특별세액공제 공통 적용이 있어요. 우리가 기본공제할 때도 연령요건, 소득요건을 따졌죠. 마찬가지로 특별세액공제에 대해서도 연령요건하고 소득요건을 충족시켜야 되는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보험료 있죠. 일반은 이것은 일반 보장성 보험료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장애인은 장애인 보장성 보험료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 보장성 보험료는 연령요건하고 소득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액공제액은 12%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장애인 우리 보장성 보험료는 우리 연령요건은 충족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소득요건을 충족해야겠죠. 그리고 세액공제액은 우리 납부한 보험료의 15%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의료비 세액공제가 있어요. 의료비 세액공제는 연령요건, 소득요건 다 충족 안 해도 됩니다. 결국은 부양가족이면 된다는 얘기죠. 교육비인 경우 일반 교육비는 연령요건은 안 따져요. 근데 소득요건은 따집니다. 근데 장애인 특수교육비는 연령요건도 안 따지고 소득요건도 안 따져요. 그리고 기부금 특별세액공제는 연령요건은 안 따집니다. 근데 소득요건은 충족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기부금 세액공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부금 세액공제는 이렇게 우리 세액공제율이 15%, 30%가 있죠. 그리고 특별세액공제는 원칙적으로 근로자만 대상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근로기간 지출한 비용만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 겁니다. 만약 우리 대학을 졸업하고 신규로 이제 회사에 취업해서 근로소득자가 됐어요. 3월부터. 그러면 만약 본인의 의료비가 어떻게 취업한 이후부터 발생한 의료비가 공제 대상이 된다는 거 원칙적으로 요것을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기부금 세액공제는 이렇게 근로기간 지출한 비용만 아니라 전체 대상에 대해서 우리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기본 세액공제는 예상이 되는 거죠.